한국에서도 안 하는 웨이팅을 두바이에서 하게 생겼네.
어, 하게 왔어야 돼. 아, 오픈할 때 오픈 런 했어야 돼.
아, 아 새, 새벽같이 왔어야 되나봐. 아이고야.
문 열
굿즈. 이게 cat이야 근데? 아, 이거 토끼같이 보이냐?
파란색 고양이.
음. 아, 네, 이쁘다 여기.
근데 우리 뒤로도 줄 갑자기 길어져가지고 그나마
그러니까 한 다섯 팀 넘게 왔어.
빨리 여기 한 바퀴를 어떻게 돌아야 되지? 땡끝이네?
쉽지 않겠는데? 여기 있을까?
아, 돗자리 가져왔어야 돼. 한 시간을 어떻게 여기 이렇게 서 있어, 근데. 아, 너무 가까이 또 찍지 마시고.
<laughs> 아, 여보랑 붙어 있는 걸 어떡해. 아, 영상 좀 만들어 줘.
아, 왜 나한테 그거래, 영상을.
내가 이쁘게 못 만드니까.
그, 내가 만든 거는 이게 맞지 않아.
응. 맞지 않는다는 게 무슨 말이야.
느낌이, 느낌이 맞지 않아.
아, 내, 그치, 내 채널은 이제 아젠 엠씨 한가득하지.
자기 채널과. 어,
여보 건 좀 트렌드하지.
안 맞아, 안 맞아.
그래요. 하기 싫다는 말을 또 이렇게 내 채널. 아, 한국의 시스템을 도입해달라.
하단. <laughs> Yeah, thank you.
So I hope you don't have any kind of food allergies.
No, we're good. Thank you so much. Thank you.
아니, 뭐 음식이 뭐 한 삼 분 만에 나오냐 이렇게. 야, 이거 가능한 일이야 이거?
이거, 이거 그냥 되어 있던 거지 뭐.
어. 오더 미스난 거 그냥 그대로 들고 온 거 같은데 거의.
그럴 수도 있고. 어, 저기 나름
아, 근데 진짜 특이하다. 블루 마차.
맛이 있을까?
라떼. 마차 마셔봐.
아,
궁금하다.
일단 종일 빨대 아닌 거 합격.
어. <laughs> 오. 색이 바로 바뀌네. 이쁜 비지떡이야?
아니, 맛은 있어.
응?
근데 막 마차 맛인지를 모르겠어서.
내가 마차 맛을 모르나? 나 마차 맛 모르나 봐 나. 내가 본 샥슈카 중에 제일 이쁘게 나오는데?
그러게.
이거 잘 이쁘게 잘 꾸몄다.
엄청 부들부들대. <laughs> 그거 안 된다.
웃어. 어, 허리 아파.
벌써?
어? 아니 이거 이거 스트레칭 하는데 허리 아파. 아. 오, 나이스. 지금 거 좋은데? 만족하시나요?
어?
샷에 만족하시나요?
아, 근데 피칭까지는 잘 맞아. 그 다음부터 문제지.
힘 들어가는 게 아주 그냥 보이네 다.
<laughs> 또잉.
힘 들어갔어, 힘 들어갔어.
<laughs> 또잉, 또잉, 또잉. 아, 약간 급한 거 돌아오고 있는데 좀?
어? 그래? 한, 한번 천천히 샷.
그치, 이게 낫지. 훨씬 낫잖아.
가볍게 맞는다 확실히.
어.
팔 번. 행운의 빠.
아이, 쫑거런.
치킨 반마리가 나왔네?
응, 하프 치킨 이거.
음. 자, 마님 먼저.
<laughs> 아, 또 지금 또.
프레임질 중입니다. 왜 먼저 줘도 불만이야.
불만 없어요?
네.
아, 아.
아니 이거
빠빠빠빠빠빰.
딱 어울리는군. 야전사령관.
야전 사령관?
음.
뭐 하는 사람인데?
그냥 말 그대로 이제 그냥 대장.
사령관이야? 어때?
아, 근사하네.
이 느낌이야?
어, 딱 모자도 각진 모자 딱 하나 써줘야 되는데.
야, 이거 아닌데 약간.
우리 테라스에서 처음 뭐, 처음 뭐 하네.
응. 이제 시, 이제 시원해졌잖아.
이사 오고 삼 개월 만에.
짠.
짠.